안녕 여러분, 오늘은 깡충깡충 뛰어서 푹 찍어버릴라니까 당근에 살고 당근에 죽는 당근 손실의 하루를 보여주려 해.
당근 좋아. 나는 당근을 좋아하는 당근 손실이다. 아삭한 식감, 영롱한 주황빛 자태, 푸른 잎사귀, 마구마구 씹어먹고 싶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포함되어 있어. 비타민 A인데 비타민 알지? 몸에 좋아. 그리고 밤만 되면 눈에 뵈는 게 없는 사람들 있지? 그런 사람들 술 좀 적당히 처먹어. 안과 검진도 받아보고.
당근 존니 맛없어.
백돼지가 저 부른 걸 보아하니 기름지고 맛있는 것만 처먹는구나?
고기 좋아.
당근을 무시하는 건 참을 수 없지. 딱 기다려. 내가 존니 단단한 당근 골라왔다. 이걸로 찍어버릴라니까.
오씨. 저는 당근 좋아하는디요.
아 그래?
고기 파워. 지방 booster on.
지방이 뒤지게 많아서 에너지 공급은 딸리진 않겠네 새끼.
여러분 고기 드시고 힘내세요. 유기농 당근 주스 한 잔 허실?
아 좋지. 바로 가는 중. 역시 채소는 유기농이여. 아주 후레쉬하구만 후레쉬해.
어이 토끼 술 한잔해.
아 술 싫어 싫어. 안 마셔 안 마셔.
저거 당근 주스 마시고 취한 거 같은데?
당근에 취한다 그. 퇴근하고 아스파라거스에 당근 주스 한 잔 땡겨줘야지.
우리 마을 어디야에서 13년산 유기농 당근 주스를 팔고 있지.
토 나오네. 나는 욕해도 당근은 욕하지 마라. 이 삼당근장으로 가만두지 않겠다.
당근 싫어워.
이게 당근의 힘이다.
당근 주스 한잔 하러 가실?
고기 있으면
갑니다.
여기 있네 쥐고기.
저는 마셔. 쥐고기는 안 먹.
편식하지마 이 편식쟁이야. 맛있어 보이는구만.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어구 머리야.
이제 정신이 좀 응?
또 주정 부렸나.
너 아까 쥐 잡아 먹을라 했음.
아워킹. 초식 동물인 네가? 진화의 징조인가? 육지의 왕이 될 징조. 이제 나도 미친 토끼로 진화한다.
술이 덜 깼나 본데? 살려주세요.
어림없지. 육지를 지배하여 당근의 나라로 만들 것이다. 당근으로 지구정복.
생각만으로 역겹네요. 그전에 난주택.
당근? 당근 당근.
당신은 우리 편사모와 함께할 수 없습니다.
편사무는 또 뭐야?
편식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하지만 당근을 먹인다면 어떨까?
난주택.
당근 남기는 꼴은 못 본다.
이 새끼입니다. 너냐 그 당근 전도사가.
오, 생각보다 편사모의 세력이 큰걸? 하지만 나는 재빠른 토끼. 나의 화려한 발재간으로 상대를 현혹시켜 막 쳐, 무빙 쳐. 왼 오, 왼 오. 그 다음 오른쪽 페이크 딱 주면서 푹 찍어버리기. 넌 뭘 차려.
예?
공중에서 드론 마냥 잘 봐도 나의 화려한 발재간을.
오케이, 영상 촬영 중. 저거 또 취했구만. 이것은 나의 고기를 향한 마음.
적당히 처먹어 콜레스테롤 덩어리 자식아.
붉고 싸다고.
애벌레는 좋은 영양분입니다. 좋은 단백질 섭취원이죠.
이것은 애벌레의 원한.
원한 피해버리기. 이래서 다들 하체 하체 하는 거야. 하체 운동을 많이 해야 다른 이들의 원한도 점프로 피할 수 있다고?
당근 농장 부셔버리기.
당근 농장을 사수하라. 편식녀들에게 지지 마라. 보여주자 채식, 식. 아까 일은 없던 것처럼. 당근 농장을 사수하라. 편식녀들에게 지지 마라. 어울없이야. 사겨라 사겨라. 새로 제작한 17강 3당근창. 못 뚫는 게 없지. 막힌 하수구까지 다 찍어주겠다. 편사모 자식들. 런. 오, 애벌레 그새 날래졌네?
들어와 들어와.
바로 들어감.
이것은 아주 분한 애벌레의 원한.
귀엽잖아. 1일 3식 고기 반찬 가자. 채소도 처먹어.
채소를 향한 분노의 불꽃 쏘다고.
보여주자 나의 17강 3당근. 만만한 애들이나 혼내줘야지. 조그만한 애들 한 놈만 걸려라. 이거지. 이게 17강의 힘이지. 우리 애벌레장을 괴롭히지 마라. 하루에 1당근을 한다면 애벌레장에게 자유를 주겠다.
불합리한 조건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럼
찍어버리는 수밖에.
튀어라. 키드키드.
빈틈.
편식쟁이들이 날래구만.
풀떼기 따위 먹고 힘이나 걷는가. 보아라 넘쳐나는 힘을.
불균형 식단의 힘을 보여주자. 3당근 창성격. 찍어버리기.
고객.
편식컷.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당근 위에 나그네.
여러분, 과한 당근 섭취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하루 권장량을 준수합시다.
어우, 당근 주스를 몇 잔을 마신겨. 저 정도면 5잔은 마신 거 같은디?
나는 5잔이면 바로 뻗는단께.
꿀집에서 당근 주스 한 잔 콜?
유기농이요?
아, 당근이지.
가자.